안녕하세요. 바울의 성령 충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처럼 바울을 통하여 세계 구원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네 발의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의 종이 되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걸 보게 하시고 모세는 그 도구가 될 때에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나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바울을 이끄시는 성령님께서 바울에게 성령님이 하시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성령님께서 바울을 선교사로 세우라고 말씀하시고 바울이 어디서 어떤 일을 할 것인지를 성령께서 구체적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20장 28절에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교회를 보살피게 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님께서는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구원이란 생명이신 하나님을 그에게 주는 것이고 성령님이 임하게 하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성령이 임할 수 있도록 하는 사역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성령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성령님과 함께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성령님과 어떤 동행을 하셨는지를 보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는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지요. 주의 성령이 임하셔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치유와 회복과 구원을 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 자신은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말씀을 선포할 때에 이것이 성령의 사역이심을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셔서 성령님으로 동행하시는 예수님을 보게 하셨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파송하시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고 성령이 임하시면 증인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말하는 이는 성령이라고 하시면서 성령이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하시면서 구원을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성령님은 완성하십니다. 본문 사도행전 13장에는 바울의 복음을 방해하곤 하는 마술사 바예수라고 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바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에게 해를 보지 못하도록 하셨었고 그것을 사람들은 놀랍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복음 증거에 하나님은 그 복음의 말씀에 죽은 자를 살리시고 때로는 산자도 죽이시는 생명의 주관자가 되심을 보게 하십니다. 마치 모세가 소명을 받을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손을 품에 넣어보아라 할 때에 문둥병이 들고 다시 넣어보아라 할 때에 문둥병이 사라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사역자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지식만이 아닌 생명의 능력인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였고 그 전하는 예수의 말씀 속에 성령님이 함께 하셨고 그 말씀을 받는 자들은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는 곧 하나님의 생명이 동행하는 역사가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사역자들에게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 사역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영이 그들을 이끌어서 구원을 완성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이사야서 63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성령의 역사였음을 63장 1절, 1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63장 12절에 말하기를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모세의 손을 들어 바람이 급하게 불어 갈라졌습니다. 그 물이란 인간의 세상을 말하는 거겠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이 부서지고 갈라집니다. 성령님이 임하실 때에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구원을 전하는 자로서 인간의 목소리로 전하였지만 그 속에 성령님이 함께 동행하시면서 그 말을 듣는 자들로 구원을 이루어 갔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그에게 주어지는 역사를 이루어 갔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1장 6절에 여러분 안에서 선한 일을 하나님이 시작하셨습니다. 그분은 끊임없이 일하고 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마지막 날에 그 모든 선한 일을 완전히 완성하실 것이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구원을 완성하실 성령님이십니다. 오늘 우리 속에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소명을 친히 이루어 갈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